더불어민주 함께 민주 국민을 위한 민주
자, 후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국민의 책임을 짊어질 대통령, 첨단 산업도시의 미래를 만들 대통령 누구입니까?
민주 미래를 위한 민주 희망의 비전 함께 노래.
여러분 다시 한번 외쳐봅시다. 내란 극복하고 경제 살릴 사람 누구입니까?
모두 함께 민주 국민을 위한 민주 새로운 나라 더불어민주당 모두가 함께 지킨 민주 미래를 위한 민주 희망의 비전 함께 노래해. 이재명 이재명 일하는 사람들이 행복한 대한민국.
자, 이제 후보님이 무대 위로 자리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후보가 투표하는 모습 궁금하지 않습니까? 무대에 오른 이재명 후보와 함께 충남의 승리를 위하는 퍼포먼스를 진행하겠습니다. 후보자께서는 투표함에 사전투표지를 투입하는 촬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더불어민주 모두 함께 민주
안녕하셨시오? 잘 계셨시오? 이 투표지가 총알이다. 들어보셨시오? 이게 세상을 바꾸는 주권의 총알 투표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충남 도민 여러분, 제가 투표하겠시오. 잘 봐주셔요. 어이. <laughs> 이거 투표, <laughs> 이거 투표, 투표한 부정 같아요. 부정선거 누가 좋아하는 부정선거 같습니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후보님 연단 내려가 주시고 후보님 자리를 모시겠습니다.